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참 정말 오묘하세요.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사람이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이루세요. 나는 생각도 못했는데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래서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고 그랬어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근데 다른데 얼마만큼 다르냐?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이걸 믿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신앙이 뭐냐? 신앙은요, 다 같이 볼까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신앙이 뭐라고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기로 결단하는 거예요. 내 생각도 있어요. 그런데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은 아멘 하겠습니다 하고 결단하는 것, 그것이 신앙이에요. 그런데요, 아직도 자기 뜻대로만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돼야 돼요, 저렇게 돼야 돼요, 왜 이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아직 신앙이 미성숙한 사람이에요. 아직도 어린아이의 신앙, 아직도 멀었다 그 말이지요. 성경에 나타나는 사건을 보면 우리 생각하고는 전혀 다르게 하나님은 일하시니까. 우리 이제 내일 모레 곧 성탄절이 오잖아요. 성탄절을 앞두고 예수님의 계보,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은 참 다른 많은 일들도 있지만은 이해할 수 없는 기록들이 많아요. 그 중에서도 예수님의 혈통을 보면은 예수님의 혈통에 보통 족보에 보면은 여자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아요. 우리나라 이 문화하고 저 팔레스틴, 저 이스라엘 문화하고 비슷한 점이 많은데 거기에서도 족보에는 여자 이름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런데 여자 이름이 들어가요. 마태복음 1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족보가 쭉 나오는데, 그런데 좀 그것도 영광스러운 이름들이 들어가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은 영광스럽지 못한 여자들의 이름이 들어가요. 한번 찾아보실까요? 마태복음 1장 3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3절 유다는 1장 3절 시작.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에스론을 낳고 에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그랬어요. 그게 여자들 이름이 이제 네 명이 나오는데 다말이라는 여자가 나오고 라합, 룻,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말하거든요. 그런 세 여자가 나오는데, 그런데 이들 모두는 다 이방인들이었어요. 첫째, 다말과 라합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너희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다 진멸하라고 했던 그 진멸의 대상이 가나안 족속들이에요. 그런데 이 다말과 라합은 가나안 사람이에요. 그리고 룻은 모압 여인이에요. 모압 사람, 이방 여자였다. 밧세바는 남편 우리아가 헷사람이라 그러니까 그도 마찬가지로 헷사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을 것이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해요. 그랬어요. 그리고 또 그들은 정숙하지 못한 여자들이었어요. 다말은 자기의 시아버지와 부적절한 관계를 가졌고 라합은 기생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해요. 기생이었어요. 밧세바는 외도했고 남편을 죽인 사람과 결혼을 했어요. 좀 명예롭지 못하잖아요. 좀 괜찮은 여자들도 있었을 건데 현숙한 여인들, 그들의 이름을 적어놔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여자들, 명예롭지 못한 가문, 부족한 것이 많은 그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탄생시켰어요. 또 예수님은 세상에 태어날 때 당당하게 태어나지 못했어요. 처녀의 몸에서 오해받으면서 부끄럽게 세상에 태어났어요.
참 그렇죠. 부끄럽게 소문 내면서 당당하게 당당하게. 우리 교회도 지난번에 임신한 분들이 있는데 당당하게 이렇게 마리아는 그러지 못했을 것 같아요. 당당하지 못했어요. 정말 오해받으면서 부끄럽게 태어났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강한 데서 강한 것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히려 약한 데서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고, 부족한 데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부끄러운 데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강한 데서 강한 것, 좋은 것에서 좋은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좋지 않은데, 부족한데, 문제가 많은데, 그런데 그 가운데서 좋은 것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 부족한 것이 있나요 지금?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부족을 통하여서 일을 이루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 정말 남에게 감추고 싶은 부끄러운 것이 있나요? 여러분, 그 부끄러운 것이 당당할 날이 올 것입니다. 그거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 부끄러운 마음, 부족한 자리를 구유 삼아서 거기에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부끄러운 자리를 통해서 그 부끄러운 것, 당당하지 못한 것을 구유 삼아서 그 속에 예수님을 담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마는 나름대로 내가 살만하고 가진 것 다 갖고 부족함이 없으면은 대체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대체적으로 그러면 자기 믿고 살더라고요. 그런데 부족하니까, 그러니까 그 속에 예수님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 구유에 담는 거예요. 사실은 들판의 목자들도 그랬잖아요. 그들은 소외된 존재였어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들판에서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은 천한 계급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에게 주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당시에 존경받고 잘 나가던 대제사장이나 사회적 지위가 있는 귀족들에게 이 천사가 나타나서 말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주목받지 못한 비천한 계층에게 천사를 보내 맨 먼저 주님의 오심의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이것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뭔가 잘난 사람에게 가까이 가고 싶고 잘난 사람을 통해서 뭔가 일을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마리아도 그랬어요. 마리아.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들을 낳으면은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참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리고 이 일이 나의 속에서 일어나면은 엄청난 수모를 감수해야 돼요. 나는 결백한데, 그런데 아이를 뵀어요. 이건 참 오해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자기 약혼자가 있었어요. 약혼자 요셉. 근데 약혼자 요셉은 다 알지요. 아는데, 그런데 내가 어느 날 임신을 했다고 배가 불러오는 거예요. 약혼자 요셉에게 배신하는 행위였어요. 그런데 그는 결국 어떻게 해요? 자기에게 손해가 오고 오해가 오고 수모를 당하기도 하겠지만은, 그러나 그 수모를 감수하기로 하고 받아들여요. 오늘 본문에 그래서 뭐라 그래요? 38절, 37절 다시 한번 읽어보죠. 시작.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38절 뭐라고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의 여종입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는 자기를 종이라고 내려놓았어요. 나는 종이니 주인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종은 뭐예요? 주인의 뜻대로 움직이는 사람이잖아요. 종은 자기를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종은 주인이 하란 대로 하는 거예요. 내가 종입니다. 그런데 말씀이 그렇다고요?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그러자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정말 예수를 믿으면서 종으로 사나요? 아니면은 주인으로 자꾸 주인 행세하면서 왜 내 말 안 듣냐고, 왜 내 말이 관철 안 되냐고, 혹시 그러면서 살지는 않나요? 종으로.
마리아는 종으로, 내가 여종입니다. 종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동방 박사들도 그랬어요. 동방 박사들, 자기들은 박사였어요. 나름대로 알 것을 다 아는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별이 움직이자 이상한 별, 저거 뭐 별거나 무시할 수도 있었을 건데, 그런데 그러지 아니하고 별을 따라가요. 별을 따라가는 것은 겸손한 자만 따라갈 수 있어요. 별이 지시한 대로 따라가요. 자기를 낮추고 따라갈 때 결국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게 별을 따라갈 때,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별을 따라가되 끝까지 따라가야 합니다. 끝까지. 가다가 중간에 멈추지 말고 끝까지. 오늘 새벽에도 그런 말씀을 전했습니다마는, 우리가 요즘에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보잖아요. 여호수아서에 이제 이미 모세 시대에 요단 동편 쪽에서 땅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 두 지파 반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서편으로 요단강 건너서 이제 건너갔어요. 근데 건너가는데 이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은 사람들이 가족들은 두고 가축들도 주고, 그리고 자기들이 앞장서서 선봉장이 돼서, 그리고는 그들이 앞서 나가서 다 싸워요. 정복전쟁에 앞장서요. 그들은 자기 형제들과 신의를 지켰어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을 신의를 지켰어요. 그리고 마지막 다 땅을 정복하고 분배까지 다 맞춰요. 분배하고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고 도피성을 세우고, 그리고 레위 자손들까지 각 그 가족들마다 성을 다 분배한 거, 그것까지 딱 맞춰지고 난 이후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 놓고 칭찬하면서 수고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마지막까지 충성했다. 그러면서 그들을 축복해주고 지난날 너희들이 받은 땅 그곳으로 돌아가게 해요. 여러분, 우리 예수를 믿는데 끝까지 끝까지 예수 잘 믿어야 합니다. 근데 이 동방 박사들이 겸손했어요. 정말 별을 따라갔어요.
그런데 중간에 별을 놓쳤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의 헤롯 궁전으로 들어갔어요. 그랬다가 어떻게 돼요? 왕이 나셨다는데 어디 있습니까? 왕이 무슨 왕이 나냐? 내가 왕인데. 그 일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탄생이 베들레헴에서 났다는 소식을 듣고 나중에 베들레헴에 있는 어린아이들이 다 헤롯의 칼에 의해서 죽어요. 별 따라가다가 그 별을 놓침으로 일어난 비극이었어요. 저는 한번 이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제가 혼자 한번 상상을 해봤어요. 왜 놓쳤을까? 왜 별을 놓쳤을까? 세 가지로 한번 생각이 들었어요. 첫째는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 자기 생각은 뭐예요? 자기 상식. 왕이 나시면은 당연히 궁중에서 나지. 그잖아요. 왕이 나면은 당연히 궁중에서 나지. 세상에 어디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날 걸 누가 상상이나 하겠어요. 당연히 궁중에서 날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잖아요. 예수님은 궁중에 태어나지 않았잖아요. 작은 곳, 보잘것없는 곳, 목자들의 들판, 한 마구간의 말구유에 태어났잖아요. 내 생각하고는 전혀 다르게 하나님께서 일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신앙은 내 생각을 내려놓는 거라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신앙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신앙의 가장 큰 장애는 자기 생각이라는 거예요. 내 생각. 그 자꾸 목사님 내 생각에는요. 아니요, 내 생각을 말하지 말고 신앙이 잘 출발하려면은 내 생각을 내려놔야 된다. 아멘입니까? 자기 생각 때문에, 자기 상식 때문에 별을 놓쳤다. 또 묵상해 봤어요. 또 뭐 때문에 이 동방 박사들이 별을 놓쳤을까? 집중하지 못해서 놓쳤을 수 있어요. 집중하지 못해서 해찰했다. 자꾸 다른 생각하고 다른 대화하고 그러다가 별을 놓쳤어요. 별은 계속 움직여 가고 있는데 다른 이야기하고 뭐 그러다가 보니까는 없어졌어. 없어졌어. 별이 움직이는데 자꾸 집중하지 못하니까. 여러분, 신앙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신앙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신앙은 말씀에 집중하는 거예요. 다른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중심이 돼야 돼요. 말씀이 중심이 돼야 돼요. 아멘입니까? 그런 의미에서 신앙은요, 여가 활동이 아니에요. 좀 시간이 남으니까 이 시간 좀 좋은데 활용할 수 없을까? 그러면서 여가 활동으로 교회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은 다 같이 신앙은 생명입니다. 신앙은 여가 활동이 아니에요. 신앙은 생명이에요. 이건 꼭 지켜야 되는 거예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주일이 되면 가도 되고 안 가도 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생명이라는 거예요. 놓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우리 하나님께 집중하는 우리들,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동방 박사들이 왜 놓쳤을까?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내 혼자. 그때 동방 박사 세 사람이 저 동쪽에서 서쪽으로, 그러니까 지금으로 보면은 저기 인도 지역 정도 되는데, 그 지역에서 서쪽 지금 현재 이스라엘 나라까지 수백 킬로가 되어지는데, 그 거리를 2000년 전에 그 거리를 오는데 하루 이틀 왔겠어요? 수십 미를 왔을 거라는 거죠. 그 길을 따라오는데 이 세 사람만 왔을까? 뭔가 먹을 것도 있고 입을 것도 있고 잠잘 것도 있고 막 그래야 되니까 낙타에다가 뭔가를 싣고 누군가가 그를 돕는 자들이 있었을 거라는, 헬퍼들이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안내자들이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따라가다 보니까는 아이고 여기입니다. 예루살렘 궁입니다. 그러면서 말했을지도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분별해야 합니다. 분별해야 합니다. 아무나 따라가면 안 됩니다. 선동에 놀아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오직 별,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선동에 놀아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의 양극단 속에서 오늘 정치적으로도 이념적으로도 양극단에 빠져가지고 여러분 자꾸 말씀드리죠. 이념은 진리가 아닙니다. 말씀이 진리요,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진보가 진리라고요? 보수가 진리라고요? 그건 진리 아닙니다. 그건 끊임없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오직 별을 집중해서 바라보고 별을 따라가야 되고, 그 별이 뭡니까? 말씀입니다. 이 동방 박사들이 별을 놓쳤어요. 그러므로 인하여서 베들레헴의 많은 어린아이들이 다 죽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끝까지 예수 잘 믿어야 합니다. 끝까지 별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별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순종, 끝까지 순종해야 합니다. 가다가 멈추지 말고 끝까지, 마지막까지 잘 도달해야 합니다. 여러분, 물이 끓잖아요. 근데 그 물이 몇 도에 끓어요? 100도에 끓어요. 그런데 한 70도만 되면은 벌써 뜨거워요. 70도 되면 뜨거워요. 됐다. 70도에 멈추면은 음식을 익힐 수 없어요. 70도에 멈추면 뜨거운데, 아이 그래도 아직 안 끓어. 80도 뜨거워요. 90도 뜨거워요. 그래도 멈추면 안 되는 거예요. 100도가 돼야 돼요. 근데 심지어는 99도까지 채우고는 아 이거 이 정도면 됐다고 멈춰버리면은 그건 완전히 그 음식을 익힐 수가 없어요. 1도만 더 올렸으면 되는데 물이 끓는 것은 100도가 돼야지 끓어요. 순종을 100도까지 해야 돼요. 신앙생활 끝까지 100도까지 이루어야 돼요. 그래야 완수하는데 중간에 포기해버리면 우리 끝까지 가야 되잖아요. 아멘입니까? 여러분들 참 억울하고 안타까운 것이 1919년 3.1운동 우리 잘 알잖아요. 민족 대표 33인 중에 한 명이었던 최남선 씨가, 그분이 독립선언문 기초작업을 했던 사람, 정말 독립운동에 앞장섰던 사람, 우리 민족의 독립투사였던 사람, 그 사람이 1935년 정도에 변절이 되잖아요. 차츰차츰 변절하더니 1943년도에 완전히 변절을 해요. 본격적으로 변절을 해가지고 당시에 대동아 전쟁한다고 할 때에 한국의 대한민국의 청년들을 전쟁터에 내보내는 글을 써가지고 그래서 다 전쟁터에 내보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 최남선이었어요. 몇 년도예요? 1943년도에.
2년만 기다렸으면 정말 독립투사, 대한민국의 정말 소중한 독립투사였는데 2년을 못 기다려서 변절자가 되고 친일파가 되고 말았다, 그 말이에요. 조금만 더 참으면 되는데, 조금만 더 인내했으면 되는 건데. 오늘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 끝까지 잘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 끝까지. 여러분, 처음 시작 중요해요. 과정도 중요해요. 그런데요, 끝은 더 중요해요. 처음 시작 좀 실패했어요. 과정도 내 삶이 내 인생이 참 별 볼일 없었어요. 그런데 마지막 끝이 좋으면 그 사람 성공한 거예요. 근데요, 아무리 처음 시작이 좋고 과정도 좋았어도요, 끝이 실패면 그건 실패예요. 우리 예수 끝까지 잘 믿어야 합니다. 바울 곁에서 바울을 바울답게 도왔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의 도움으로 인해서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했었어요. 그런데요, 이 바울 곁에 그를 도왔던 사람, 나중에 디모데후서 4장에 보면은요, 바울이 지금 죽을 날이 가까운 그 시점에서 고백하기를 뭐라 그래요? 나를 떠났다. 나와 함께 있던 사람들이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으로 떠나버렸다. 떠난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해요. 지금까지 바울을 도왔었는데. 여러분, 우리 끝까지 예수 잘 믿어야 합니다. 그 성경에 그러잖아요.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과정이 힘들 수 있어요. 물론 시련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도 우리 포기하지 맙시다. 조금만 인내하면 결국은 거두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동방 박사들 별을 놓쳤어요. 그런데요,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는 별을 놓치지 않아요. 말씀을 놓치지 않아요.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말씀대로 헤로데게로 가지 말고 왔던 길로 돌아가지 말고 다른 길로 가라고 하는 말씀에 집중해서 다른 길로 돌아가요. 이 동방 박사들이 하나님의 저 걸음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걸음소리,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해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들려준 그 걸음소리를 듣고 그 걸음을 따라서 다른 길로 돌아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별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말씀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중간에 별 따라 잘 가다가 별 놓쳐버리지 말고 말씀 놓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우리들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